반갑습니다. Song Kang-ho입니다. 예. 글쎄 뭐 이렇게 귀한 토요일 휴일날 이렇게 정말 시간을 내셔가지고 영화 한 편 이렇게 관람하는 게 사실 2시간이 아니잖아요. 사실 왔다 갔다 뭐 점심도 드셔야 되고 근 하루를 투자하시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100만 돌파다 오전에 뭐 그렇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 100만이 저희들에게는 1000만, 2000만 같은 그런 소중함과 감사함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의 그 걸음 하나하나가 지금 저희들의 큰 힘이 될 뿐더러 더 나아가지고 한국 영화 전체를 풍성하게 만들고 또 살찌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뜻깊고 뭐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들뿐만이 아니라 뭐 Bae Doona 씨 지금 같이 못하지만 임승수 군, 그리고 뭐 숱한 우리 까메오 좋은 배우들의 어떤 그 작은 역할이지만 빛나는 연기들이 뭉쳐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신나고 재미있고 뭐 이런 영화도 있지만 좀 이렇게 뭔가 좀 가슴 속에 좀 아리고 생각할 게 많은 그런 영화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런 소중한 어떤 경험이 될 수 있는 그런 영화로 오랫동안 기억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브로커에서 소영이 역을 맡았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영화 이렇게 잘 보셨나요? <laughs> 네, 이렇게 괜히 한 번씩 여쭤보게 되는데 그때마다 또 들어간 관에서 관객분들이 항상 네, 이렇게 웃는 얼굴로 네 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물론 저희가 또 앞에 있으니까 더 예의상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걸 수도 있지만 되게 기분이 좋고 그때마다 참 보람차고 그래요. 오늘도 그렇게 네 라고 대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화 이제 끝나고 주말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잖아요. 저희 영화에서 보시고 뭔가 느꼈던 따뜻함, 촉촉함 그런 기운들로 평소보다 좀 더 좋은 주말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주영입니다. 네, 여러분 주말인데요. 이렇게 힘겹게 또 극장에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도 어제 극장에 가서 마녀 2를 봤습니다. 네, 지금 저희 영화뿐만이 아니라 또 한국 영화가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또 범죄도시는 또 1000만 관객이 되고 이렇게 관객분들을 극장에서 많이 만나뵐 수 있어서 지금 저도 한 명의 또 관객으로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극장 또 브로커를 시작으로 기점으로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시고요. 네, 저희는 또 다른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우선 주말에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지난 한 2년을 넘게 관객분들을 못 뵀었는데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즐겁고 그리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이 기운 받아서 또 열심히 일해서 좋은 영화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영화 선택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SNS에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남은 주말 영화 생각하며 따뜻하게 보내시고요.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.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.